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HLB 시황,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전진건설로봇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는 최근에 이제 회사에서 1월 달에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 재허가 신청을 한다는 그런 뉴스들이 뭐 여러 뉴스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봤을 때는 회사에서는 항서제약 6개월 데이터가 취합이 이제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그러한 뉴스들을 자꾸 내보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좀 아쉬운 게 주가 부양 차원에서 항서제약 6개월 데이터가 취합이 완료되었다라고 HLB 블로그라도 올려서 1월 달에 저희가 신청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이 얘기가 나오면은 더 이제 주주들한테 더 아무래도 주가도 상승 탄력을 받을 거고, 그래서 주주들한테도 신뢰가 더욱 갈 텐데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미 이제 언론을 통해서 1월 달에 재허가 신청을 한다고 이렇게 공지를 했기 때문에 1월 달에 재허가 신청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오늘 시황을 한번 볼게요. 자, 시황을 보시면은 오늘 코스피 기준으로 매매 동향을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외국인들이 4,800억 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들이 2,000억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이번 주 들어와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들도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관 외인들 매수세가 이렇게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밤에 나스닥 지수도 상승 마감을 했어요. 미 이제 3분기 GDP가 4.3% 성장을 했다라는 그런 보고가 있어서 직전 분기 대비 이제 직전 분기 3.8% 성장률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4.3%가 직전 성장률에 직전 분기에 비해서 성장률이 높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한 두 번 정도 한다고 하니까 오히려 이제 호재가 돼서 나스닥 지수가 상승 마감을 했고, 그래서 이제 기관하고 외인들의 매수세가 이렇게 계속해서 국내 주식들에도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코스닥은 외인들이 오늘 600억 팔았죠. 반면에 이제 기관들이 700억 매수가 들어왔고, 외인들이 며칠째 코스닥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어서 바이오 종목들이 좀 조정이 나왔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순환매가 돌고 계속해서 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AI 반도체 관련주 위주로 상승을 했다가 또 이제 다음 주 정도는 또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상승했다가 이렇게 자꾸 순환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원전 관련주도 또 상승하고 이렇게 이제 시장에 유동자금이 한 80조 가까이 이상 되니까 그런 자금들이 뭐 조선, 그 다음에 방산, 그 다음에 에너지, 그 다음에 반도체, 그 다음에 바이오 섹터 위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순환매가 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당장 막 안 올라간다고 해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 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순환매가 계속해서 시장에서 돌고 있기 때문에 차례를 좀 기다리면 돼요. 차례를 좀 기다리면 된다는 말씀 드려요. 그래서 HLB도 지금 횡보를 하고 있고 두산에너빌리티, 뭐 전진건설로봇 이런 종목들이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횡보를 한다고 해서 뭐 쉽게 던지면은 안 돼요. 던지면 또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은 순번을 좀 기다리면 돼요. 순번을. 나차례가 아직 안 왔을 뿐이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1월 달에는 바이오 종목들도 더 좋아질 것이고 HLB도 좋아질 것이고 호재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종목들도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면 된다라는 말씀드리고, HLB 먼저 할게요. 자, HLB를 보시면은 기관들이 오늘 6만 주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최근에 계속해서 기관들 매수가 저가 매수가 이렇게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외국인들은 오늘 8,000주 매도가 나왔는데 최근에 외국인들이 좀 공매도 헤지펀드들의 매도 물량이 좀 줄었어요. 그런데 기관들이 반면에 기관들이 이제 매수세를 강화하고 있고 개인들도 좀 지루하니까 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개미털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개인도 팔고 외국인들 공매도 헤지펀드들도 주가 찍어 누르기 위해서 이제 매도하니까 그런 물량들을 기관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쓸어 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는 1월 달에 주가 상승이 강하게 나올 것을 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지난 주주 간담회를 한번 볼게요. HLB 주주 간담회 내용을 보시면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데이터 확보하는 데는 어느 정도 기간이 소요됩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하니까 FDA에서 최소 3개월 이상 안전성 데이터를 요구하고 있으며 항서제약에서는 이게 부합하기 위해 보수적인 기준까지 충족할 수 있도록 신중하게 대응하고 있는데 3개월 데이터는 9월 달 이미 지났죠. 6개월 데이터는 12월. 그러니까 12월도 이제 지금 중순이 넘어갔기 때문에 6개월 데이터는 이미 확보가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6개월치 데이터가 뭐냐. 여기 보시면은 이번 CMC 이슈가 MES, 스카나 등 품질 시스템 관련된 내용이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근데 이제 진양곤 회장은 전혀 이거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게 아니면은 결국 이제 MVP 모니터링 시스템, 이거는 뭐냐면 이제 자동화 및 컴퓨터 시스템의 정기 점검 절차가 이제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적절하게 이게 성능이 적절하게 데이터가 나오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MVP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거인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걸로 추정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컴퓨터 자동화 및 이제 컴퓨터 모니터링 시스템, MVP 모니터링 시스템이기 때문에 사실 뭐 멸균이나 이런 문제는 아니잖아요. 크게 이슈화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진 회장도 이거 뭐 사실 경미한 사항인데 FDA에서 3개월치를 요구하고 있는데 항서에서 아예 6개월치를 한다고 그러잖아요. 6개월치. 6개월치 데이터를 취합을 해가지고 12월까지 취합이 됐기 때문에 이제 1월달에 재허가 신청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예 CRL을 받지 않기 위해서 회사에서 이렇게 항서제약에서 꼼꼼하게 6개월치 데이터를 취합을 해가지고 재허가 신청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6개월치 데이터는 취합이 된 것 같아요. 취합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주가는 왜 아직 안 움직이냐? 많은 이제 주주분들이 좀 지금 기대를 하고 있죠. 왜 주가가 아직 안 움직이냐, 이렇게 이제 빨리 좀 기대감으로라도 1월달에 재허가 신청을 한다고 하니까 빨리 기대감으로라도 좀 주가가 탄력을 받아야 되는데 아직 안 움직이고 있다. 그 이유는 뻔한 거 아니에요? 뻔한 거다. 뭐 개미털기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횡보하는 거 개미털기. 근데 이게 개미털기가 언제 끝날 거냐? 제가 보기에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1월 달에 담관암 NDA 신청도 있고, 그 다음에 리보병용 간암 치료제 재허가 신청도 있고, 이 두 가지 항암 치료제를 FDA에 신약허가 신청을 하는데, 담관암 치료제 리라푸그라티닙이 먼저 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담관암 관련해서 호재가 딱 터지면은 주가가 이제 상승 타기 시작하겠죠. 그리고 나서 리버 병용 간암 치료제가 호재가 붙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랠리가 나오는 거죠. 1차 목표까지 급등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의 어떤 순차적인 호재가 터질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주가가 이렇게 횡보를 하기 때문에 거래량도 없어요. 오늘도 뭐 45만 주인데 거래량이 뭐 40만 주, 50만 주, 60만 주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횡보를. 자, 이렇게 횡보를 한다는 거. 이 횡보를 한다는 거는 사실 뭐 여기 있는 사람, 여기 산 사람들 있죠. 여기 산 사람들 5만 원대 산 사람들 개미털기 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지금 구간에서 횡보를 한다고 그래서 누가 팔겠냐 이거죠. 뭐 2023년도에 매수한 사람들, 그죠? 2023년도에 뭐 3만 원대 매수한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지금 구간에서 팔겠어요? 안 팔죠. 그런 사람들은 안 팔아요. 이 올 봄 여름에 여기서 5만 원대 산 사람들이 대부분 지금 구간에서 지루해가지고 그냥 팔아버린단 말이야. 팔고 떠나버린단 말이야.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호재 터지면서 급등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좀 참고 가셔야 된다. 어차피 1월 달에 재허가 신청을 하고 담관암 치료제 NDA 신청도 하니까 참고 가시면 되고, 이게 월봉상 차트인데, 이게 월봉상으로 제가 보기에는 이번 달에 어쨌든 양봉이 좀 나올 가능성이 커요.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며칠 안 남았지만, 그리고 나서 뭐 1월달 2월 달까지는 이렇게 급등이 나올 것 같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급등이 1차 목표가 찍고 나서 어떻게 되겠어요? 찍고 나서 조정이 나와요. 분명히 저는 고점 대비 한 30% 정도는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 조정이 30% 정도는 제가 보기에는 조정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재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죠? 양봉이, 큰 양봉이 두 개 한번 나오고 음봉이 한 번 나오고 다시 양봉이 나오는 그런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1차 목표가까지 한번 올랐다가 조정이 세게 한번 나올 거예요. 마이너스 30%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치고 가는 그러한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대응을 1차에서 비중 절반 정도 매도를 했다가 이게 조정이 나오면은 여기서 재매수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2차 랠리로 가야 된다. 2차 랠리로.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내년 1월, 2월, 3월, 4월 상당히 주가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탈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핸드폰 번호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받아가시고 제 리딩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종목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얼마 안 남았다라는 말씀 드려요. 자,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볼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매매 동향 보시면 오늘 외국인들이 87,000주 매도가 나왔고 기관들이 65,000주 매도가 나왔어요. 어제는 한 30만 주 가까이 매수가 들어왔죠. 기관 외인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지금은 횡보예요. 횡보. 횡보다. 이게 횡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횡보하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이 횡보를 하면은 보통 개인들이 좀 털어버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6만 원대 초반에 여기서 한 세 달 횡보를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죠. 제가 여기서 6만 원대 바로 6만 원대 중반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수추천 해가지고 이 종목을 좀 수익을 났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재진입했는데 좀 더 이어지고 있죠. 횡보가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는 거는 한번 칠 가능성이 커요. 이렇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횡보를 한 다음에 급등이 대부분 나오거든요. 횡보를 지금 하고 있는 다음에 급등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한 다음에 급등. 그래서 지금은 좀 기다려야 돼요. 어차피 트럼프 정부가 SMR 원전에 대한 건립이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투자를 많이 한다고 그러죠. 트럼프 정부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 그리고 이제 데이터 센터가 계속해서 건립이 되면서 이 에너지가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면 SMR밖에 없습니다. 원전밖에 없어요. 대안이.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원전 기자재가 세계에서 지금 top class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그 수요, 매출이 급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내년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주가는 어차피 더 급등한다. 그죠? 이 종목도 제가 목표가 다 말씀드렸고, 회원분들한테 말씀드렸기 때문에 왼쪽 상단에 문자 리딩 시청하셔서 목표가 받아가시고, 이렇게 횡보를 하면 좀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들 횡보하면은 여기서 횡보한 다음에 급등이 나왔잖아요. 또 횡보한 다음에 급등이에요. 그죠? 급등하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좀 횡보하더라도 어차피 지금 뭐 개미털기밖에 안 돼요. 지금 개미털기예요. 지금 이렇게 횡보하면 항상 개미털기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전진건설 로봇 한번 볼게요. 자, 전진건설 로봇이 지금 박스권 하단 쪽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차트상으로도 보면은 이게 45,000원, 4,000원대 이 하단 부분이 박스권 하단 부분이고 이쪽 하단 부분이고 그 다음에 55,000원대 이게 상당 부분이죠. 이게 지금은 이 박스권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박스권. 그죠? 근데 이 박스권을 상방으로 뚫어버리면은 급격하게 급등이 나오겠죠. 그죠? 차트가 너무 좋아요. 그죠? 계속해서 이 종목도 개미털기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개미털기 할 때 여러분들 좀 들고 가셔야 돼요. 두산도 마찬가지고 지금 HLB, 전진건설로봇 다 지금 뭐다? 개미털기. 횡보한다는 거는 결국 개미털기예요. 이게 개인들이 이 주식을 이렇게 횡보를 시켜버리면 못 견딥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횡보할 때 그냥 던져버려요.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된다? 주가 급등이 나오죠. 그래서 그거를 개미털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개미털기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좀 가져가시면 급등이 나온다. 그래서 개인들이 여러분들 그런 경험 많잖아요. 아, 주가가 상승이 안 나오고 계속해서 옆으로 기니까 짜증나더라. 그래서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버렸다. 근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더라. 그런 케이스 많죠, 여러분들. 다 이 횡보시키는 이유가 뭡니까? 다 개미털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식을 횡보를 시키는 거예요. 개인들이 못 견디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개미털기라는 표현을 사실 뭐 저도 이제 개인들한테 이런 표현을 쓰기 싫은데 뭐 현실이 그래요. 주식 현실이 그래요. 이렇게 횡보를 시키면은 개인들이 이제 다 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가 급등 나오죠. 그죠? 다 똑같아요. 뭐 두산에너빌리티도 횡보한 다음에 급등. 그죠? 그 다음에 HLB도 지금 횡보시키잖아요. 다 개미털기예요. 한 다음에 급등. 횡보한 다음에 급등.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횡보를 할 때는 좀 참고 가야 돼요. 참고. 제가 보기엔 1월 달에 상당히 흐름이 다 좋을 것이다. 또 이제 크리스마스가 내일이죠. 크리스마스 끝난 다음에부터 주가가 움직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횡보하는 종목들은 언제든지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참고 가시라 라는 말씀 드리고, 여러분들 왼쪽 상단에 핸드폰 번호가 있으니까 문자링 시청하셔서 저하고 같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HLB 종목들, HLB 좀 비중이 많으신 분들 다 문자리딩 시청하셔서 이럴 때 좀 저한테 문자리딩 시청하셔야 돼요. 막 주가 급등한 다음에 그때 문자리딩 신청하시면은 그때 문자링 신청하셔서 막 새로 사야 됩니까? 막 안 산 사람들 새로 사야 됩니까? 막 그렇게 이제 물어보지 마시고 이렇게 바닥일 때 들고 가셔서 문자링 신청하셔가지고 저한테 리딩 받으시면서 그래야지 주가가 급등하면 그때 이제 달콤한 열매 수익을 맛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멘탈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그래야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데 이 멘탈 관리를 제가 또 잘 해드리고 그러니까 리딩도 하시고 먼저 리딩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즐거운 연휴 되시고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